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아, 오늘 엄청나게 또 시월 달이 되었고요. 덕분에 기념해서 추석도 얼마 남지 않은 이런 뭐 풍족한 일상이 되겠습니다. 아무래도 내일부터 쉬는 날이니까 더더욱 그렇겠죠? <laughs> 뭐 그 사실 뭐 그 기념은 아니기는 하지만 어쨌든 추석 기념으로 오늘 로블록스 이벤트, 뭐 클래시 로얄 이벤트, 그리고 골드 먹방, 게릴라 이벤트 등등해서 총 백오 명이 당첨자 추첨하는 방송, 오늘 좀 길어 추첨 <laughs> 길게 할 것 같습니다. 백오 명이면 뽑는 거 다 부르기도 힘들어요. <laughs> 어쨌든 네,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혹시나 안 나오시는 분들은 어, 나갔다 들어오시면 되는데 요새는 뭐 웬만하면 다들 다 잘 보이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이걸 다 모니터링을 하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어. 자, 어쨌든 그럼 어떤 이벤트 오늘 추첨 들어가는지 정확히 알아야겠죠? 네. 음. <clears throat> 어, 올해 최고의 게임 이벤트, 먼저 뭐 여러분들 제일 익숙한 게 로블록스 아니겠습니까? 올해 최고의 게임 이벤트 해가지고 뭐 그냥 뭐 간단하죠. 항상 로블록스 올해 최 게임, 게임명과 뭐 이유 좀 간단하게, 이유 안 적어주셨으면 참여 안 되셨을 수도 있어요. 어쨌든 이렇게 댓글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는 부분이었고요. 클래시 로얄 이벤트, 요게 이번에 상당히 사실 오늘 추첨 중에 제일 비싼 상품이 얘긴 합니다. 만 구천 별 세 명 주는 이벤트가 됐기 때문에 오랜만에 클래시 로얄 이벤트는 상당히 좀 오랜만에 하는 만큼 로얄 패스권 딱 사실 수 있는 그 만 구천 별 맞춰가지고 세 분, 나머지 천 별 열 분 이렇게 드릴 예정이 있습니다. 음, 뭐 아까 로블록스는 뭐 항상 그랬듯이 오천 별 세 명, 천 별 열다섯 명 되어 있고요. 그 외에 또, 음, 간단한 게릴라 이벤트 진행이 됐었는데요. 어, 뭐, 예, 뭐, 흐, 웬 고릴라, 뭐, 셀카 같은 거 보고, 뭐, 재치 있는 여러분들 제목을 적어주셨으면 됩니다. 몇 개, 몇 개 조금 재밌는 것도 있고, 아이, 너무 뻔한 그런 것도 있고, 다양했다만, 뭐, 당첨자는 이것도 추첨으로, 어, 예, 오천 별 한 명, 천 별 다섯 명 정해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일 하이타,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골드 먹방 추첨도 같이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갈 길이 멉니다. 어, 뭐 별로, 어, 서두는 이렇게 짧게 하고 바로, 어, 오늘 뭐 일단 제일 작은 간단한 이벤트부터, 어, 추첨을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 제목하고는 게릴라 이벤트 오천 별 한 명, 천 별 몇 명인가요? 어, 다섯 명. 예.
오늘 특성상 어, 조금 상품 규모가 작은 추첨도 오늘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게요. 카운트다운이나 그런 거 없이. 그래서 예, 천별 바로 어, 오늘 뭐 가장 좀 작은 상이긴 하지만 그냥 소소하게 먼저 천별부터 먹고 시작하실 다섯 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천별입니다. 뭐 뭐라 읽어야 될지 모를 닉네임 뭐 분 호롯노님 밖에 못 읽겠네요. 두 번째 롱쭈님, 세 번째 돼지 에이에이님, 예, 네 번째 어, 음, 큐더블유, 어, 큐피더블유 머시긴 있네. 그리고 천별 다섯 번째로 어, 고일임다님 되시겠습니다. 그리고 오천별도 뭐 빠르게 한 분이거든요. 바로 오천별 한 분, 킹피스 고수두 과자님, 네, 축하드립니다. 오늘이 첫 번째 결과이죠. 예. 이제 순서가 좀 헷갈리는 만큼 그냥 이거를 어, 쪼르르 골드 먹방을 오늘 그냥 제일 마지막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여러분들이 제일 기다리시려면 기다리실 게 로블록스일 텐데, 로블록스는 아직 조금 뭐 너무 빨리 해버리면 너, 너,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 로블록스 때문에 들어오신 분들 제 생각엔 제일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냥 그래도 클래시 로얄 이벤트 먼저, 사실상 오늘이 제일 큰 상품이 걸린 거 한번 또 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망고 천별 세 명 누가 될지. 자, 이것도 예, 뭐 준비 완료됐고, 이거는 카운트다운이 있을 텐데 천별 먼저 열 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시 로얄 이벤트였습니다. 예, 첫 번째 천별 뭐 티엔티케이알님, 두 번째로 병병병지님, 세 번째로 음, 힝힝힝홍님 되시겠고요. 네 번째 뭐 마공구일구일공님, 네. 다섯 번째 천별 어, 동투님 나가신다님. 오늘 뭐 좀 많으니까 조금 빨리빨리 넘겨도 이해를 좀 부탁드릴게요. 뭐 백오 명이나 뽑다 보니까 너무 어, 좀 한 분 한 분 진심 축하를 다 제가 드리지 못하고 좀 빠르게 넘길 수가 있는데 어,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어, 여섯 번째인가요? 어, 솔기컹님. 일곱 번째로 바이올런셰오님. 어차피 본인 닉네임 나오면은 바로 뭐 눈에 보이잖아요. 좀 빨리 넘겨도 <laughs> 이게 내가, 내가 맞다 아니다는 보이니까. 여덟 번째 시그마보이님, 아홉 번째 고추장 된장 간장님, 천별 열 번째 장수 잠자리과님입니다. 축하드리고, 자, 어쩌면 오늘 골드 못방 일 등상보다도 큰 상이 이렇게 흔치 않습니다. 망고 천별 누가 가져가게 될지 세 분 십 초 후에 공개합니다. 아, 시그마 뽀이님, 아, <laughs> 닉네임에, 음, 한글 좀, 음, 비읍을 빼셨어야죠. <laughs> 예, 어쨌든 망고 천별 영광의 주인공이죠. 첫 번째 닉네임을 이상하게 지으면 당첨이 잘 되는 그런 게 있는 건가요? <laughs> 어쨌든 망고 천별 뭐 몇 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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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읽을 수도 없는 <laughs> 닉네임, 네, 축하드리고요. 뭐 어쩔 수 없죠. 이게 안 하는 게임에 대한 건 어쩔 수 없고, 안 하는 게임이라도 사실 뭐 옛날에 했었더라면은 그거를 참고할 수가 있을 텐데, 어쨌든 두 번째 용시읍 비음님, 망구천별 세 번째 유튜브 보고 온 사람님, 노다제 캐셨네요. 유튜브 아마 뭐 겜톡톡 광고 아마 몇 개씩 뜨는가 모르겠는데 저는 몰라요. 유튜브 프리미엄 쓰다 보니까 <laughs> 유튜브에 광고 안 떠서. 하여튼 네, 오늘 제일 큰 상 가져가신 세 분이 되겠습니다. 누구이신지는 저도 모르긴 하지만 축하드립니다. 그럼 여러분들 뭐 여기 계신 분들 뭐 클래시 로얄은 참여를 안 하셨어도 뭐 로블록스나 로블록스는 무조건 참여하셨을 거 아닙니까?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던, 아직 뭐 골든 먹방은 시작도 안 했어요. 여러분들 뭐 몇 개 쓰셨다 몇 개 쓰셨다 하시는 거는 예, 골든 먹방 밑에 이 네 개, 네 개 중에 뭐 왜 넣으셨는지는 모르겠으나, 예, 이 추첨해서 들어갈 예정이니까 끝까지 오늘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로블록스 뭔 여러분들 아, 뭐 로블도 안 하셨으면 어쩔 수 없죠. <laughs> 일단 뭐 다 참여를 해야 당첨이 되는 거지, 이게 뭐 참여도 안 하고 당첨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자, 로블록스 뭐 여러분들 사실 제일 기대하는 이벤트이지만 상품은 또 그렇게 얼마 되지, 다른 오늘 물론 상품 다른 거에 비해서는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뭐 오늘 그냥 로블록스도 빠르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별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더블유 머시기님, 네, 축하드리고요. 뭐 참여했어든 당첨했어든, 네. <laughs> 두 번째 행운이님, 세 번째 천별, 이거 열다섯 명 뽑습니다. 천별 오랑 유튜브님, 네 번째 함현호님, 다섯 번째 김호우님. 실제로 로블록스 이벤트가 뭐 그 참여 조건 안 받는 걸 걸러내도 몇천 명이 넘게 참여를 합니다. 여섯 번째로, 어, 일공이팔님, 일곱 번째인가요? 아, 동료님, 여덟 번째로 하이쓰레기님, 네, 아홉 번째로 최인우 나인우님, 열 번째 한시영재님 되시겠고요. 열한 번째 현질하고 싶으당님, 네, 천별이라도 현질하는데 뭐 더 보탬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열두 번째로 디은이은 갸님, 열세 번째 역시 오늘 백 몇 명이나 뽑다 보니까 좀 많은 분들이 들어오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내일부터 쉬는 연휴 시작 아닙니까? 아. <laughs> 어쨌든 열네 번째 문설이님, 마지막 천별으로 뭐 뭐 뭐 너 뭐 무터 뭐 제네님, 네, 되시겠습니다. 아, 뭐 아직 뭐 또 안 된 애가 아닙니다. 오천별 남아있지 않습니까? 로블록스 오천별 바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천별 또, 어, 오늘 이거 아무래도 닉네임을 좀 특이하게 지으면 당첨이 더 잘 된다는 특징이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겜톡톡에 있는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 닉네임 그냥 이렇게 희한한 이런 글자를 써서 짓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토키 머시기님, 네, 오천별. 두 번째 단 오삼공님, 세 번째는 아예 뭐 이모티콘으로만 닉네임을 놓으셨네요. 뭐 그림 구름 뭐 백구공님, 네, 축하드립니다. 아, 지금 추첨을 순서대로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순서에 따라서 골든 먹방 추첨을 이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로블록스 끝나셔가지고 우르르 나갈 것 같기도 한데 골든 먹방이 사실 여러분들 자기가 넣은 만큼 정직한 그거 아닙니까? 한번 기대를 해보자고요. 이제 바로 골든 먹방은 특성상 만 오천 별부터 진행이 됩니다. 이 점 그 참고하셔서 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만 오천 별 하고 나면은 이제 만별, 오천 별, 오백 별 이렇게 해서 음, 추첨을 좀, 음, 이어가기 전에 그 상호간 그 중복 당첨 방지를 위한 준비 작업 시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오래 걸리는데 뭐 오백 별 넣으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고 나는 만 오천 별만 넣었다 하시면 만 오천 별 보고 <laughs> 나가셔도 무방하긴 합니다. 자, 어쨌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 오천 별입니다. 이거는 이제 아무리 그래도 골드 먹방은 에프엠디로 가야죠. 만 오천 별. 저번 팔월 달보다도 훨씬 사실 많아진 것 같습니다. 팔천 명 가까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물론 기사단 그 오십 혜택 포함이긴 한데도, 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응모를 해주셨습니다. 그 중에서 행운의 주인공 아쉽게도 다섯 명 뿐이지만 여러분들이 넣은 티켓이 많다면 뭐 칠천 명 중에 다섯 명이 아닌 한 백 명 중 다섯 명 뽑힐 확률으로도 도전이 가능하실 거라고 봅니다.
솔직히 만 오천 별은 너무 힘들어요. 개인적으로 골드 티켓을 모아서 넣으신다면 그냥 만별을 노리시는 게 차라리 낫다고 저는 항상 말씀을 드립니다. 자, 어쨌든 요새 또 가을이고 어제 뭐 한창 축제 기간이만큼 축제, 그 축제의 분위기를 살려서 십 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무대에 서게 될 만 오천 별 주인공 다섯 명은 과연 첫 번째입니다. 화성에서 온 외계인이 당첨되셨, 당첨되셨습니다. 예, 외계인이면, 예, 가져갈 만하죠. 두 번째 김활경님, 세 번째 로이용님, 네 번째 칼슈타이너님, 다섯 번째로 하드뉴비님이 되시겠습니다. 만 오천 별 되신 다섯 분 축하드립니다. 만 오천 별은 근데 진짜 어려워요. <laughs> 아무리 많이 넣는다 해도 겜톡톡에서 한 달에 벌 수 있는 그 뭐 미니게임이나 뭐 광고 기타 등등 싹 다 해서 골드 티켓을 모아서 넣는다 하더라도 사실 만 오천 별은 아니고 만별은 사실 가능성이 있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지금 뭐 만 오천 별이 안 됐지만 잠시 준비하는 동안 만별에 희망을 거시면서 대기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만 오천 기프트카드 골드티켓 응모 당첨 여부가 방금 아까 나온 그겁니다. 화면에. 예. 제가 뭐 방송 혹시나 못 보셨다면 방송 종료 후에 우모마엠 톡으로 오시면은, 어, 오늘 리스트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는 뭐 방송 사실 지금 잠깐 돌, 뒤로 돌려보고 오셔도 되고요. 어차피 지금 좀 준비 시간이기 때문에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나가시지만, 나가시지만 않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래 기다렸습니다. 아, 천별이어서 만별 세 명 추첨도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백 별은 물론 천까지 아니어도 될 수도 있긴 하고, 사실 당첨자 중에 천 넘게 안 넣고 당첨되는 사람도 많긴 해요. 결국엔 운이긴 운인 게 <laughs> 맞습니다. 이런 추첨이란 거는. 어쨌든 만별, 아까 그 뭐 팔천 명 가까이 있는 거 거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경쟁률이. 그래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티켓을 모으면 만별에 차라리 넣어봐라. 만 오천 별은 아무리 뭐 가능한 한 많이 모아도 확률이 희박하다는 점. 네. 만 오천 별이 그리고 기사단 보너스가 만 오천 별에 들어가기 때문도 있긴 합니다. 그게. 그리고 실은 뭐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만 오천 별에 그냥 응모가 제일 많이 하긴 합니다. 한 장을 넣든 <laughs> 몇 장을 넣든 그냥 그러신 분들이 제일 많아요. 일 등상이 원래 제일 인기 많은 법 아니겠습니까? 자, 시월 달이니까 자, 뭐 약 한 달 뒤, 오, 이번 달이 끝날 때의 할로윈을 생각하며 십 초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트리고 트리다 아닙니까? 만별을 오면 사탕 뭐 실컷 사먹죠. 자, 당첨자 나옵니다. 첫 번째 서진 카보님, 두 번째 서준 귀요미님, 마지막 천별, 아, 천별이래? 만별이죠? 어, 천별은 어디? 어, 오늘 없고 이제 추천 누니부님 되시겠습니다. 네, 만별 당첨되신 분들도 축하드립니다. 아유, 근데 음, 사실 음, 추첨은 진짜 행운이긴 합니다. 많이 넣으면 물론 그 이게 많이 넣으면 될 확률이 더 큰 건 맞다지만 사실 결과를 보면은 꼭 그렇지만은 않아요. <laughs> 카, 진짜 희박한데 어떤 행운을 타고난지 모르겠지만 아, 뭐 방금 서진 카보님 같은 경우가 <laughs> 하나 넣고 당첨이 되셨네요. 원래 이런 것만 사실 말씀 잘 안 드리는데 한 개 넣고 당첨되는 경우는 진짜 흔치 않아서 한번 <laughs> 말씀을 드립니다. 어쨌든 빠르게 오천 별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전에 앞서서 만별 가져간 사람이 오천 별도 가져가면 배가 아픈 법이기 때문에 해당 부분 빠르게 다시 정리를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엑셀이 왜 음악 뜨는 거야 이게. <laughs> 자, 오천별도 뭐 빠르게 뭐 거의 준비가 다 된 만큼 빠르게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실 뭐 만 오천 별, 만별 안 되면은 대부분 <laughs> 틀렸다 생각하시고 나가시는 분들이 많은 걸로 봤을 때 뭐 저도 아직 모르지만 오천별 응모하신 분들이 더 작지 않을까 <laughs> 느낌이 있습니다. 뭐 그 결과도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오천별 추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당첨인지 오늘 뭐 한번 그래도 뭐 백 명 가까이 당첨이 됐기 때문에, 아 물론 백 명 중 아직 사실은 절반도 안 뽑았긴 했습니다. <laughs> 백 명 중 거의 오십 명은 그 오백 별 당첨자이기 때문에, 자, 오천이라도 먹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 예. 게다가 오천별 응모자를 보십시오. 이게 진짜 희한한 겁니다. 예, 만 오천 별을 무지막지하게 많은 게 그게 뭐 거의 십분의 일 수준으로 만별에 응모하고 또 거기서 절반 수준으로 응모를 합니다. 오천 별은 심지어 열 명이나 뽑는데도 말이죠. 욕심을 버리는 게 어쩌면 당, 정답일 수도 있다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오천 별 열 분. 아, 근데 그 여기 댓글에 없는 사람이 걸릴 확률이 엄청 높죠. 여기 방송 아무 지금 몇 명 보고 있는가 하는데 한 뭐 한 삼, 사십 명? 예, 그렇게 보고 있는데 응모한 사람은 삼, 사천 명이잖아요. <laughs> 그럼 삼, 사천 명 중에 삼, 사십 명이 있을 확률도 사실 엄청나게 짜치는 거긴 하죠. 예. 어쨌든 예, 오천 별이라도 드셔야 될 부분 아니겠습니까? 오천 별 몇 초인지 모르겠습니다. 오 초네요. 예, 오 초 뒤에 공개합니다. 열 분이니까.
첫 번째 레이지님 되시겠고요. 두 번째 한국의 댄스님 축하드리고요. 세 번째 소성한정님 축하드리고요. 예. 네 번째 김시우이님, 뭐 좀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할게요. 예. 다섯 번째 뭐 한국인쿠님, 한국 오천별은 좀 한국 정복인가요? <laughs> 여섯 번째 정승현님, 일곱 번째 알더스 삼이님, 여덟 번째 천지량님, 아홉 번째가 뭐 헐헐헐령님, 마지막 오천별 준삼사삼사님 되시겠습니다. 되신 분 계신가요? 어, 응. 아무래도 없는 느낌도 있는데 오천 나 안 가기보다는 오백 별은 오십 명이나 뽑지 않습니까? 한 번 더 노려보시죠. 일단 오백 별이 그리고 사실 또 그 준비 과정이 좀 오래 걸립니다. 오백 별 준비 후에 빠르게 오늘이 마지막이자 사실 나머지 당첨자 절반 오십 명 한 번에 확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준비 끝낸 다음에. 아, 뭐 오백 별은 근데 뭐 되면 되는 거지 하시는 분들도 많죠. 아, 혹시나 늦게 오셔서 그 당첨자 모르시는 분들은 방송 종료 후에 우모마엠 톡으로 제가 뭐 다 그 정리된 표 사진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를 통해서 확인하시거나 방송 다시 보기로 확인을 당첨자 본인이 당첨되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참고적으로 당첨되신 분들 별은 내일이 연휴인 특성상 사실 좀 상당히 늦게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뭐 그거는 뭐 추석 연휴 이번에 황금 연휴 너무 길다 보니까 생기는 거다 보 사유다 보니 뭐 참고를 양해를 부탁드리고, 그러니까 뭐 추석 끝나고 이제 들어오거나 빠르면은 아니면 좀 더 빨리 들어올 수도 있긴 한데 아마 뭐 이제 음, 음, 추석이 지난 그날에 별이 들어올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다 좀 나가서 그래요? <laughs> 채팅 안 친다기보다는. 오백 별 할 때는 원래 좀 다들 나가버리세요. 이게 그 준비 시간이 좀 그 길게 걸리기도 하고, 오백 별은 뭐 되든 만들든 뭐 좀 알바 아니다라는 생각도 조금 드실 테고 원래. 아유, 이런 것도 그냥 챗지피티 해가지고 알아서 좀 없애달라는 그런 방법이 없을까 궁금하네. 자, 오백 별도 준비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사실상 다 됐어요. 예. 예, 오백 별 시작. 오늘이 마지막이자 사실 어, 조금 제가 뭐 어그로성 제목일 수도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뭐 거짓은 아니잖아요. 오늘 당첨자 백오 명이 거의 절반에 가까운 오십 명 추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로또 비슷한 거 뽑는 거긴 하죠. <laughs> 약간 아이러니한 역설입니다. 오백 별이 만 오천 별 다음으로 응모자 수가 제일 많아요. 대신 사실 뭐 여기다가 만 오천 별만큼 많이 넣는다 하시는 분들은 아니고 오십 명이나 뽑으니까 한 장만 넣어놔도 걸리겠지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긴 합니다. 그 중에서 뭐 어쨌든 오십 명이나 뽑기는 하니까요. 네, 준비 완료되었고 오백 별은 뭐 제가 오십 명이 되니까 다 불러드리지 못하겠고 오 초 후에 화면에 나타나면 본인의 닉네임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당첨자 오십 명입니다.
자, 자, 본인이 닉네임 있는지 눈을 크게 뜨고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하게 기다리다가 다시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부가 아니라 밑에 더 있으니까. 뭐 여기 뭐 주자기님, 최도아님까지 네, 확인이 아, 이 줄까지 확인되셨을 것 같고 밑에 한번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획기의 애기엠남, 뭐 니고릴라다님, 뭐 비, 아까 뭐 비머시기, 어, 현실 이름이 있었어요. <laughs> 현실 이름으로 닉네임 하셨으면 당첨이셨는데 아쉽습니다. 음, 아까 뭐 비에이치 머시기님 계셨던 것 같기도 한데, 뭐 오백 별이라도 되신 분 계시면은 예, 직접 뭐 말씀을 해주시고, 없으시다면 뭐 아쉬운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쨌든 오백 별 당첨되신, 어쩌 보면 예, 그냥 골드 뭐 티켓 모아가지고 오백 별에 그냥 아이올인하면 오백 별은 되긴 됩니다. 뭐 비록 뭐 이게 삼천 명 모한다지만 한 장씩만 넣는 사람들이 뭐 좀 많기 때문에. 네, 오, 뭐 이거는 예, 음, 여러분들께서 뭐 잘 생각하셔가지고 오늘 방송 보신 분들은 최소한 만 오천 별에는 몇천 장을 넣어도 안 되겠다 하시는 생각을 몸소 느끼셨을 겁니다. 어쨌든 예, 당첨자분들 축하드리며, 이래저래 늦게 오신 분들은 방송 종료 후에 예, 오늘 뭐 있었던 싸 모든 당첨자 그냥 표로 해가지고 올려드리, 우무마 엠톡에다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건 길었던 백오 명 추첨 겜톡톡 예, 추석 기념 방송이 끝났습니다. 내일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추석이 시작되는, 추석 연휴가 시작이 되는데요. 어, 모두들 즐거운 한가위 보내시고 또 다음 추첨 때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추첨 진행자였던 우무마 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